전원을 연결하고 여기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은 이 LED가 1초 동안 ON 그리고 1초 동안 OFF 되는 것을 반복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이렇게 해서 실행하게 되면은 4-2, 4-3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은 이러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ON 되는 시간이 4-1에 비해서 좀 빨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디지털 출력과 for문입니다. 디지털 출력은 0 아니면은 1을 출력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4장은 LED에 관계된 내용입니다. 이쪽에 있는 아두이노 보드에 LED를 4개를 연결해 놨습니다. 이 LED를 불을 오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8번 핀을 1로 하게 되면은 1로 아두이노에서 출력할 수 있으면은 이 LED가 불이 옵니다. LED 켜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0이 되면은 논리 0이 되게 되면은 여기는 불이 오지 않습니다. 이 명령이 digitalWrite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8 하게 되면은 8번 핀, 만약에 11번 하게 되면은 여기 11 하게 되면은 11이 이쪽에 있는 LED, 요 LED가 불이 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개를 켤 수 있으면은, 한 개를 켜기 할 수 있으면은 확장하게 되면은 네 개를 켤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개를 켜기 하게 되면은 프로그램이 이렇게 해서 길어집니다. 프로그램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좀 프로그램의 길이를 줄이는 방법이 for문입니다. 그래서 for문으로 LED 4개를 제어한다. 그러면은 실행 결과는 4-2나 4-3은 동일한 그러한 것이 되고 for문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 4-4장에 있는 첫 번째 프로그램 4-1입니다. 이 4장에 있는 프로그램은 LED 여기에 있는 4개를 아두이노가 켜기 끄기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LED를 ON 그리고 LED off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LED는 아두이노의 디지털 핀 8번, 9번, 10번, 11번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LED를 여기 켜기 ON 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이쪽에 있는 8번 핀을 5V를 이렇게 출력하게 되면은 LED가 불이 옵니다. 만약에 0V면은 불이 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digitalWrite 명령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4장은 요 LED에 관계된 내용이고, 5장은 스위치를 입력해서 입력되는 내용을 LED에 출력하는 내용, 그리고 6장은 여기 buzzer를 이용하는 이러한 내용. 그래서 프로그램에서는 여기서는 for문, 그리고 여기서는 if문, 그리고 여기서는 while문을 이렇게 해서 공부하는 내용인데, 우리가 프로그램 코딩을 배우는 입장에서는 아주 중요한 가장 골격이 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프로그램 4-1을 이렇게 해서 실행하게 되면은 이 LED가 1초 동안 ON, 1초 동안 OFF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전원을 연결하고 여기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은 이 LED가 1초 동안 ON 그리고 1초 동안 OFF 되는 것을 반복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 4-2와 4-3의 내용입니다. 4-2와 4-3은 결과는 동일합니다. 그러면 4-1에서는 LED 요 한 개를 on off 했으면은 프로그램을 확장하게 되면은 요 네 개를 on off를 할 수 있습니다. 4-2에서는 이것이 1초가 아니고 0.5초 on off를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반복합니다. 그러면은 4-2 프로그램은 4-1을 확장하게 되면은 프로그램의 길이가 이렇게 해서 늘어납니다. 프로그램 길이가 길어집니다. 그러면 이 길어지는 것을 좀 줄이는 방법을 for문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래서 4장은 이렇게 해서 digitalWrite와 for문으로서 for문을 사용할 수 있는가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이렇게 해서 실행하게 되면은 4-2, 4-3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은 이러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ON 되는 시간이 4-1에 비해서 좀 빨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프로그램을 좀 더 빠르게 한다면은 어떻게 하면은 되겠는가 하는 것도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분석하고 다시 실행해 보면 되겠습니다.